이걸 선두주자를 역해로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선두주자는 무조건 역해야 되는 게 그 매혹이 미쳐 미쳐 돌거든요. 그래서 암컷이 있는 게 무조건 좋아요. 아, 씨발. 다시 해야 된다. 천천히 신중하게 해야 돼요. 그래야 한 번에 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포션을 안 산 거는 오로지 얘 하나 믿고 안 산 거거든요. 얘 하나 믿고 안 산 거예요. 얘만 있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그래서 안 사긴 했거든요. 별로 잘했다는 생각은 안 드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 씨발. 되나? 안 되잖아 이거. 아씨, 이거 다 해야 풀립니다. 다 안 하면은 안 풀려요. 다 깨야 돼. 다 안 깨면은 갈 수가 없어. 그냥 한 붓으로 열심히 그려야 돼요. 아, 씨발. 아니 왜 왼쪽으로 안 가? 키보드 왜 이렇게 느려? 올려서 내리고 왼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돌려서 깎고 수술도 해주고. 자, 드디어 드디어 명예의 전당에 도착했습니다. 8탄 도착했어요.
과연, 아, 이거 만약에 이기면은 분명 다음번은 지진 나오는 애 내놓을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한번 갈아버리면 됩니다. 일단 라이트 스크린을 꼭 해주세요. 씨발. 아, 물약 별로 없는데, 아씨. 하필 이런 때 난관에 부딪히네요. 자, 눈빛바람 한 번만. 아이씨. 물약 먹어, 일단. 아, 이게 안 끝나냐, 왜. 일단은 한번 설치하는데 성공했어요. 한번 더 먹어야 되겠네. 아씨. 아니, 러브디스크한테 질 줄은 꿈도 안 꿨는데. 얘한테 질 정도면 이건 진짜 좀 그렇거든요. 이거는 이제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laughs> 웨더볼을 안 갖고 왔기 때문에 없어요. 이거는 아마 공격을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리벤지 한번 가야 됩니다. 아씨, 이거 싸매간데. 아, 안 되는데. 일단 여기서 Protect 한번 해주세요. 무조건 공격할 거거든요. 그 다음에 바로 그냥 살려주시고 기타 댄스 한번 가자. 비지펀치도. 어이 씨발. 아, 혼란만 되기를 바래야겠네요. 이거는 아씨, 아, 어이없네. 이게 안 되냐. 보호막 한번 생존 한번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그치, 지진 막았고.
어차피 얘로는 지진을 못 쓰기 때문에 상황이 상당히 괜찮아집니다. 그냥 처맞고만 있으면 돼요. 매우 괜찮은 방안이야. 네. 와, 여기서 막히겠네. 이거 잘못하면. 100% 공격할 거거든요? 100% 공격해요. 아, 씨발. 로키가 뭐. 에? 얘가 더 빠르네? 아, 안 되는데, 이거. 슈퍼댄스. 아, 망했다. 씨발, 망했다, 이거. 아, 지진 없어질 때까지는 해야 될 것 같아. 아, 이거 잘못 잡았어. 최대한 쓸 수 있는 정도만. 아, 씨. 이거 쉽지 않네. 와, 진짜. 리벤지 가자. 이거는 그냥 무조건이지. 지금 비 오고 있고 썬더 치자. 한 방이다. 비 오고 있고 썬더 한 번. 그렇지. 밀로틱은 조금 어렵습니다. 그치만 분명한 거는 한 번은 버텨줄 수 있다는 점 정도예요. 얘는 못 버텨. 얘가 버틸 수 있다는 게 아니야. 버틸 수 있는 건 얘지.
그리고 바로 그냥 80다리 한번 먹여줍시다. 오, 여기서 이게 된다고? 와, 이거 버틴 거는 진짜 기적이에요, 여러분. 하나만 더 갑시다. 하나만 더. 딱 하나만 더면 됩니다. 스핀다. 아니야, 스핀다 아닌 것 같아. 마초케 가자. 가자. 페이크 티어. 아이고, 씨, 잠깐만. 지금이 마지막이거든요? 페이크 티어 한 번 더. 됐다. 한 번 더 가자. 지금 3번 썼습니다. 3번 썼어요, 일단. 물약 잘만 먹이면 살아요. 여기서 스파크만 써줘도 한 방일걸요? 네, 그렇죠. 스파크만 써줘도 한 방이죠. 진짜 얘가 장난 아니다, 그나마.